어?
아, 뻥 뚫린 도로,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우주 정보.
잠깐만. 그 조합, 강한 조합, 아주 조합, 너무 조합. 이번에야말로 사기를 쳐볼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오케이, 이거 좋고.
현재 최대 출력.
이거 짓고 지면 어쩔 수 없지. 이겨봅시다. 허허. 어떻게 이름이 허허. 재무장 제발 첫 회에 나오지 말아라. 허허. 심감 스타트 오랜만이네. 이 조합으로 했을 때 심감 더럽게 안 뜨던데. 오케이. 푸딩. 일단 순방. 순방. 우승은 아니고 순방.
아, 뻥 뚫린 도로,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
오케이.
천만에요. 우주 정보.
그나마 강한 게 요거고, 그거는 못 이기겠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아하, 우승해버렸지. 근데 이거 그걸 안 하네. 그냥 여기서 세 개를 가져버리네. 새로운 운영 방법을 쓸 줄 모르는구나. 뭐야 이거? 예? 하나, 둘, 셋, 넷. 네? 뭐야 이거? 아, 영능 썼구나. 아, 이거 지는 거 에반데. 안 만났으면 이겼는데.
적과 마주쳤다.
에휴, 아쉽구만.
위상 수정 충전.
적과 마주쳤다.
당연하죠.
개맛없네.
뭐라고요?
광부! 에헤이. 히드라 집을걸. 코브라도 용 광전사도 안 나와서 이거 좀.
아니 뭐야. 3?
업그레이드 완료.
원정대 백이도가 원정대 가자.
듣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황금 노려보고. 아, 잠복 히드라를 찾지 못한 의무관이라니 너무 나약하구나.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잠들어 없는 의무관이 뭘 할 수 있죠? 아무것도. 어? 이거는 못 참는데. 전초기지. 아니? 하나 더?
기다리고 작전이 뭡니까?
5600. 4렙에서 야무지게 뽑아야지. 아니 원울? 이거 발견을 했어?
지원 바란다.
여기는 소가 나왔고요. 이거 다음인데 이제.
아이어를 위하여.
아이어를 위하여.
완료.
아핌 파멸자 적자 생존. 플랜 B다. 원울. 애매어이.
챙기고 오늘 놓고
사키나쿠 하팔.
한 대 놓고 적자 놓고 엎치러 갑시다. 3, 4전 우승했는데 왜 하나만 가져가? 아, 적어도 가져가? 저 누가 준 거지? 아하, 1000치즈밖에 모금이 안 됐어요. 너무 슬프다. 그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 이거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일단 죽손이 아니라 죽함. 죽손이래. 아, 이거 잡나요? 잡나요? 딜이 모자라 보이는데 잡나요? 딜이, 아, 간발의 차이로 잡아냅니다. 간발차.
광선 고정. 소각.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 보급고? 궁여지책. 일단 집자. 뭐가 애매한데. 애매한데. 궁여지책은 나중에 쓰고. 조사대가 이게 엄청 안 풀린다. 이게 맞나? 여기서 두 번 돌리고 업해서 세 번 돌리면은 재무장이 딱! 모선 개구대기라고! 맞아, 개구대기야. 눈을 떴구나. 모선 갤러리로 오거라. 모선 갤러리. 이거 질 수도 있겠다. 성장을 안 해가지고 지겠는데? 마린도 많고 탱크도 많고. 아, 테카이 궁여지책을 넣을 걸 그랬나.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는 참사였어. 이게 안 풀리는데 어떡해. 어떻게 이겨. 좀이라도 많이 나와주지.
적과 마주쳤다.
어? 플랜 B.
반드시 복수하리라.
공학연구소. 황금함대.
여기요.
간결.
내보내 주십시오.
슬슬 바꿔야겠구나.
보급품 투하.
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네요. 오니? 하나 더.
말씀하십시오.
어떻게 할까? 이거 딱 할까?
천종을
없길 바라. 참. 뭐야? <laughs> 야, 오히려 좋아? 이거 뭐야? 갑자기 공짜 광고가 생겼어. 나 저거 암흑 집정관 이거 버려가면서 할 생각이었는데, 예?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업은 재무장이 다 주니까. 자, 과연 재무장을 챙겼을까요? 아니요, 못 챙겼습니다. 재무장은 나의 것. 풀무장 가자.
포격 개시.
운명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What? 공피가 맞겠죠?
와우.
What?
군단이 자라난다.
아니, 안 나와. 어디 갔어? 나오라고. 황금이라 나오라고. 아, 이제 슬슬 애들 다 재무장 챙길 텐데. 비상! 결 에너지 3. 이거를 결국 황금을 봐버리네. 암흑 집정관 2개를 획득합니다. 내놔. 재무장. 재무장은 저에게로 통합니다. 아니, 요겨 먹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흑소가 아니라 세은의 전작이 왔어.
가라. 보내주겠다. 대충 plan B는 재무장이랑 써야 어쩌고 저쩌고.
와우.
이게 재무장을 안 주네? 헤이.
부르셨나요?
아니 진짜예요.
반드시 승리하리라.
6렙 맞지 이거? 예? 6렙 맞죠? 뭔데 이거? 아니 이거 신속 터지면 진짜 개사기 칠 수 있는데 이거를 신속 터지게 해줘. 이거 주력 함대 써야겠는데? 강제로 그냥 신속을 해야 될지도? 에헤이, 큰일 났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헤클과 나의 싸움인데 이러면. 나와줘요 재무장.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재무장. 킹간무장 제발. 킹무장 재무장.
뻥 뚫린 돈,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우주 정부.
우리의 생각은 하나다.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있다.
아 잠깐만. What the fuck? 이 맞나 이게?
사키나쿠 하팔.
이게 맞나? 이게 맞나? 하나도 안 뜨네. 재무장 어디 갔는데? 조졌다. 영. 공허수정이 안 뜬다. 아니 reroll이 이렇게 많은데 이거 야 공허 포격기 할 때 이거 보정 있어 이거. 안 나오는 보정 있어 이거. 말이 안 돼 지금.
아, 살려줘요. 저기 재무장이 무섭게 절 쫓아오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얘도 못 찾은 거 보니까 할만은 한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카이가 너무 무섭다! 살려다오. 테카이 꺼져다오. 와, 잠깐만. 테카이? 테카이? 테카이가 이걸? 토르가 무너진다! 토르가. 야, 빨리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바르키리. 아, 발키리래. 바이킹, 바이킹, 어? 우와, 다행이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와. 영능 끊길 뻔. 영능 끊길 뻔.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광선 고정. 소강.
아, 궁여지체 이거 써야 돼?
뭘 도와드릴까요?
나와줘. 아니, 미쳤나. What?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아,
명령 대기 중.
치즈. 중폭. 추진기? 괜찮은데? 이거 지원 배치할 거야. 허순. 이게 요거를 먹으니까 버리고. 아이씨.
우리의 생각은
아니. <laughs> 아니, 형님. 맞아요? 재무장은 안 나오고 이거만 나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어질어질하네. 발견으로 쉽지 않은데. 여기서 영능 끊길 것 같단 말이지. 저 재무장 사기꾼이 나를 죽이러 온다고요. 이걸 황금을 다 보는 게 레전드라니까 지금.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아, 이겨보자. 이기면 내가 우승이다. 괜찮아, 저기 제라툴밖에 없어 라고 하기에는 좀 밀리는데? 어떡해? 어떡해? 어? 어떡하게 이길래? 어떻게 이길래? 네가 이길 수 있어? 어떻게 이길래? 토르 어떻게 잡을 건데 이거. 그렇지. 다 죽이고 터졌어. 나 근데 이거
아, 뻥 뚫린 돈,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우주 정복.
네?
떴다! 다 뒤졌다. 이 새끼들아. 다 뒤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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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빡치네 이거.
듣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거 사실 자수성가한 거거든요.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그니까 아니 그거 한 칸 만들고 카드 꽉 다 짚고 있는데 그래도 나와준 게 대박인데 이게 말이 되나 이게? 꽉 짚고 있었잖아. 진짜 재무장은 딱히 한 게 없다는 거야. 어? 야, 장난감 안 망가졌어. 나이스.
좌표 설정.
내 장난감이 살았어.
작전이 뭡니까?
고맙다. 버리니까 바로 나오네. 아, 예. 아르타니스 나왔네요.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주력함대? 신속 한번 돌려버려 그냥. 응? 주력함대 써? 어차피 끝났잖아. 근데 써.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그리고 여기도 지원 배치 다시 넣어. 가자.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필드 전체 적용이라 괜찮아졌어. 이제 지원 배치만 많으면은 드디어 재무장으로 재미도 보고 2턴밖에 안 되지만 재무장 어? 어떻게 야 방제 바꾸자마자 재무장이랑 탐사정이랑 같이 나옴?
이게 부두술. 선술집 부두술.
광선 동기화.
아, 으아, 으아. 재무장은 딱히 한 거 없다. 팩트다. 재무장이 많이 했으면 이게 황금이 나올 수가 없어. <coughs> 재무장 한번 보기가 이렇게 힘든가. 그러니까 reroll 돌리는데 토르가 황금이 두 개가 있다니까요?